안녕하세요. 어디고가자고 버블입니다. 오늘 청솔로 내려오자마자 요거 써서 네, 바로 잡았고요. 이전에 콜마너로 하나 붙여한 4만원 잡았는데 요거는 취소가 됐고요. 그래서 요걸로 바로 갈아타서 오늘 첫 콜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 상태가 아직까지 좀 별로여서 집 쪽으로 가는 거 노리려다가 일단은 숙제도 있고 하니까 숙제라고 하면은 이거 하루에 한 콜씩 프리미엄 콜 타는 거 2만원 주는 거 그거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 해서 부산에서 또 부산동이니까 뭐 어딜지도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잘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적당히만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늦지 않게. 자, 이제 철저하게 투잡 모드로, 저도 좀 저번 주에 너무 많이 달렸는데 철저하게 투잡 모드로 빨리빨리 복귀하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 많아도 뭐 무리해서 욕심내지 않고 적당히 하는 형태로 하고 주말에 좀 열심히 할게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화이팅 하시는 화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가자! 원고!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여기 지난번에 제가 왔었던 데인데, 여기 그 법인 회사랑 제가 한번 싸운 적이 있어요. 여기 이것 때문에 오산경찰서라고 찍어 놓고는 여기 부산동 뒤쪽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여기가 좀 외져요. 네, 여기 보시면 산 위에 <laughs> 네, 여기 외진데라서 근데 오산 시티자이 쪽에 조금 많이 계시네요. 모르겠네. 하여튼 여기에요. 여기라서 그때는 이제 저쪽 벌말 쪽 갔을 때 좀 콜 좀 잡았는데, 버스 타고 저쪽 오산 쪽 쭉 가서 이제 콜을 잡았었는데 버스가 바로 와서 오늘은 없네요. 자, 여기 내려가면 이쪽 큰 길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24번 타고 가면 아마 그때 도서관 쪽, 네, 이쪽 도서관 쪽으로 해서 운동장 쪽 보건소 쪽이죠. 도서관 쪽이 아니라 보건소 쪽. 그래서 이쪽, 여기 이제 새말 해장국 있는 쪽에서 콜을 잡았었는데, 오늘도 뭐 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반대쪽으로 버스 타고 가서 이쪽 안쪽 콜 장기동 쪽, 동탄 뭐 여기 이쪽 안쪽에, 한화 리조트 뭐 그쪽으로 해서 콜 좀 있었는데 오늘은 영 없네요. <laughs> 7번 타고 가도 됐었는데. 레이크 5단지를
뭐 노래가
자, 버스 타고 오산 터미널 앞까지 왔고요. 고덕 하나 줬는데, 그냥 고덕 갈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, <laughs> 고덕이 나은데, 요즘에 고덕 좋다고 하는데 그냥 고덕 갈까 또 생각을 해봤는데, 에이, 또 갈까, 또 가면 또 어떻게 하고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뭐 오산역 앞이니까 조금 저쪽으로 넘어가 볼까 그냥. 이쪽 앞에 다 우남지구 쪽에 있죠. 이쪽 앞에 우남뜰 그쪽이 낫긴 한데 이쪽보다는. 근데 CGV나 시네마 쪽 그래요. 거기까지는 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오산역 앞에는 그닥 뭐 없으니까. 아니면 아싸리 그냥 빨리 더 밑으로. 오늘따라 이상하네요. 저쪽 장안동 나오네. 장안동 힐스테이트. 매탄동도 하나 있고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하나 쌈박한 거 하나 주겠죠. 안 나오면 지하철 타고 가는 거고요. <laughs> 잘하고 뭐 늘 잘하겠습니까? <laughs> 뭐 잘하지도 못하지만, 예, 동탄, 아, 동탄 갑시다. 동탄 나올 거라 예상을 했고, 동탄 가서 또 한번, 뭐 요즘에 동탄 안 좋다고 하는데 뭐 글쎄요, 모르죠. 뭐 가보는 거죠 뭐. 네. 어떻게 될지 한번 부딪혀 봐야 아는 거니까. 정 안 되면 뭐, 예, 남광장, 북광장 뭐, 예, 9시 반, 뭐 10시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투고! 고고고! 자, 영천동 힐스테이트 도착했고요. 빠졌다. 아이, 누르려고 그랬는데 빠졌네. <laughs> 아하, 저한테 주는데요, 반포동? 이러니까 또 가기 싫어지네? <laughs> 이러니까 또 가기 싫어지네. 힐스테이트. 저쪽 위에 45,000원 반포동이면 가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한데, 지금 이 시간에 연계를 위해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누른다, 아니면 추천가 기다린다. <laughs> 자, 봅시다. 과연 추천이 올라왔을까, 아니면 누가 눌렀을까? 빠지면 손모가지를 그냥 <laughs> 제 손목 절 원망해야죠. 동천동 이스트팰리스. 오, 여기 60개짜리도 있네. 관악정. 크흐.
방문하실 도로수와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
동천동 그냥 좀 멀긴 해요. 어? 빠졌어? 에이씨. <laughs> 아이, 뭐 한 거야. 빨리 눌렀어야지. 멍청하기는. 에, 관악정인데.
아, 뭔 생각하고 있는 거지? <laughs> 저 뭔 생각하는 거예요? 아, 진짜 바보같이 관악정이었는데 요 밑에였는데. 저를 욕해 주십시오. 멍청하다고. <laughs> 두 개 놓쳤네요. 아휴, 멍청하기는. 이제 뭐 아깝다. 동천동인데 이스트 뭐 어때? <laughs> 경이 한 군데 있어서, 야, 70K면은 엄청 잘 준 건데. 방배를 눌렀어야 됐나? 자, 현재 위치 뭐 캣을 다 아실 거라 믿고, 여기서 자, 역 쪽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예, 쭉 내려가면 동탄역 쪽 바로 밑에였는데, 아이 진짜, 에이 진짜, 에이 진짜. <laughs> 아유, 그냥 아까 그 72K짜리 놓친 게 윤대리가 이 영상을 보면은 이제 형 눌렀어야지 이러는 건데. <laughs> 뭐야, 그거 빨리 눌렀어야지. <laughs> 아, 제가 이렇습니다. 살랑살랑 하다가 살랑살랑, 아이고 참나. 네, 더블입니다. 오산동 부산허브. 자, 청담동 들어가는 거 오산역에서, 동탄역 버스 오면서 잡았고요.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출발해서 청담동 강남 가서 인천 가는 거 하나 잡고 그냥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 가자. 그리고 9시 50분.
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이거 왜 안 잡아? <laughs> 6만원도 안 잡으시네요, 성도. 네? 참 대박. 대박입니다, 대박. 네, 저는 가야죠, 집에. 네, 올랐어. 더 올랐어. 가야지, 그러면.
배정되었습니다.
<laughs>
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자, 이거 잡았는데, 다른 분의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시는데 그분이 대리를 부르신 적이 없대요. 자, 일단 뭐 콜마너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뭐 풍림아이원 가는 것도 있고 50K로 되어 있네. 자, 일단 완료 처리하고 나중에 빼가겠죠? 뭐 모르겠어요. 완료 처리는 했고요. 저 운행을 못하니까 나중에 콜 뭐 돈 빼가겠죠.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어서 일단 뭐 동춘동 가는 거 동춘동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집에 가야 되니까 이거 빨리 가서 집으로 택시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만 마무리하고 오늘 좋은 콜 많이 나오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<laughs> 저는 어쩔 수가 없고요. 이렇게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가 마무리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 현재 시간 12시 20분, 여기 연수동 동춘동이죠. 동춘동 동남 아파트. 자, 이제 택시 불러서 그냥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답이 없죠? <laughs> 계속 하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예, 저는 이렇게 투잡으로 조금 아쉬웠던 거는 그냥 이거를 콜마너로 잡지 말고 카카오로 잡을까 그 생각도 했는데, 그냥 잡았습니다. 뜨길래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으로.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우티 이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